주무셔야죠. 네? 아니, 잠잘 생각은 없으신가 봐요? 응? 안 주무실 거예요? 에? 아니, 웃지 마시고. <laughs> 열두 시가 다 돼가요. 네? 어. <laughs> 선생님. <laughs> 선생님, 이제 그만 수다 떠시고 이제 주무십시다. 네? 내일 다시 못다한 이야기 보따리는 그때 풀도록 하시죠. 어때요? 좋죠? 아직, 아직 할 말이 많으신가 봐요? <laughs> 아니, 왜 신나신 거예요? 네? <laughs> 아직 할 말이 많으시다고요? <laughs> 이제 내일이면 설 연휴가 끝나요. <laughs> 이제 그만 흥 내시고 주무시자고요. 선생님, 안아드려? 안아드려? 하이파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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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. <laughs> 지금 열두 시예요, 선생님. 알고 계신다고요? <laughs> 예, 예, 예. 놀러 나가고 싶으시다고요? 지금이요? 그렇다고요? 지금 설 연휴라 문 다 닫았어요. 옷 갈아입히라고요? 나가실 거라고요? 어디 가시고 싶으신데요? 어디가, 어디 가요, 어디? 열두 시예요, 열두 시. 네? 열두 시예요, 선생님. 아직 할 말이 많으셔? 아니, 뭐가 그렇게 할 말이 많아가지고. 여기 목걸이 걸어놓은 거 아니야, 여기? <laughs> 목걸이, 목걸이에 걸려 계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혹시 현유한 씨 아세요? 현유한 씨? 아시나 모르겠네, 현유한 씨. 아시는 것 같네, 표정이. 카메라도 볼 줄 아네, 이제. <laughs> 선생님, 갑시다. 나가봅시다. 밖에.